안녕하세요. Hookgane 뉴스입니다. 오늘은 정치 얘기 말고 식료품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보자 합니다. 오늘 저는 그동안 눈에 눈여겨보던 냉장고 속에 있는 통삼겹 스테이크라는 식품을 꺼내 들었습니다. 저는 해당 식품이 한 두세 달 정도 지났을 거라 생각했는데 이 제품은 유통기한이 2019년 9월까지였습니다. 근데 고기의 상태가 너무 좋아서 뜯어서 냄새가 나지 않으면 한번 먹어봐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포장지를 뜯고 냄새를 맡아봤는데 후추향이 너무 셌기 때문에 실제 고기가 상했는지 안 상했는지 알 수가 없었어요. 그래서 그 고기를 썰어서 후라이팬에다 구워 먹었습니다. 전혀 이상 없었고 지금도 전혀 이상 없음을 느낍니다. 근데 제가 왜 이런 글을 올리냐면 해당 제품은 무첨가 제품입니다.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은 제품인데 이러한 제품이 1년, 유통기한이 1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먹을 수 있다라는 거는 해당 제품에 무슨 처리를 했을지에 대한 궁금함을 갖겠습니다. 냉동으로 해놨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냉동이 아니라 냉장실에다 넣어놨습니다. 내일 되면 어떤 탈이 날지 모르겠습니다만 실제 제 생각엔 아무 탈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돈육 가공식품인데 이게 거의 1년, 그러니까 13개월 동안을 13개월이 지나도 먹을 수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먹는 식품에 과연 얼마나 깨끗하게, 아니, 깨끗하게가 아니죠. 얼마나 신선하게 만들고 얼마나 화학약품을 처리를 안 하는가에 대한 궁금함이 생겼습니다. 물론 제가 풀 수는 없습니다. 하지만 음식을 만드는 분들이라면 저는 이런 제품을 만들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통조림도 아니고 단지 가열 처리된 음식일 뿐인데 이런 음식이 이렇게 오래 보관될 수 있다는 거는 다른 음식들, 모든 음식들에 대한 의문과 그리고 불안한 마음을 갖게 하기 충분하다 생각됩니다. 나쁜 걸 쓰진 않겠지만 모든 사람들이 믿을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을 만들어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 이상입니다.